안녕하세요. MK박캠핑의 떠떠 인사 올립니다. 와, 오랜만에, 오랜만에 백패킹 나왔습니다. 와, 마나님께서 참 오래간만에 허락을 해줬어요. 아따, 애가 있으니까 어디 캠핑이든 백패킹이든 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그럼 부지런히 부지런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텐션이 막막 올라가. <laughs> 아까 오는 길에는 차에서 봤을 때 밖에 온도가 한 34도? 33도? 막 이러더라고요. 오늘은. 와, 겁나 덥겠다 이러고 왔는데, 와, 역시 여기 숲이 울창해서 그런가, 와, 아래는 너무 시원해요. 근데 땀은, 좋다. 제가 여기서는 어떻게 오게 된 거냐면, 저번에 제 친구가 여기로 왔다 갔어요. 근데 그렇게 자랑을 하더라고. 너무 좋다고. 그래서 저도 여기 와봤습니다. 와, 근데 진짜 숲이 울창하고 너무 좋네. 정상 가면 호수뷰도 있대. 얼마나 좋겠어. 근데 한 가지 걱정이 되네요. 여기가 정상에서는 텐트가 딱 한 동밖에 피칭이 안 돼요. 아, 제발 제발 아무도 없길 제발 기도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는데 또, 근데 하긴 그래도 다시 내려가면 되긴 하는데, 여기가 박지가 여기 말고도 엄청 많아요. 호수뷰 근처에 다 박지라고 하더라고요. 아, 오랜만에 나왔더니만 텐션도 올라가고 오랜만에 땀도 흘렸더니만 또 기분도 좋고, 아, 좋다. 하루 종일 계속 좋다만 하네. <laughs> 뭐야, 벌써 정상이야? <laughs> 한 30분밖에 안 올라온 것 같은데 벌써 정상이네요. 여기가 한 300고지, 360고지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와, 벌써 정상이야. 다 왔다, 다 왔어.
와, 여기 엄청 좋네요. 와, 여러분 여기 엄청 좋아요. 뷰가 장난이에요, 장난. 보여드릴게요. 와, 이것 봐봐. 와, 이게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이 이 강 안에 들어있습니다. 너무 빨리 올랐어요, 너무. 지금 이제 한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텐트를 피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방문객들이 여기, 그러니까 등산객이죠, 방문객이. <laughs> 한 두 팀이 왔다 갔어요. 살짝, 살짝 좀 더 기다렸다가 이제 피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와, 여기 뷰 진짜 개 쩌는 것 같아요. 와, 와, 저게 지금 모타보트 저 뭐라 그래야 돼? 오토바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엄청 타고 놀고 있어요. 와, 저거 엄청 시원하겠다. 아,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간이 한 4시 정도가 됐어요. 아, 제 친구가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해서 <laughs> 집에서 일찍 출발했는데, 아씨, 한참 기다리게 생겼네요. 그럼 좀 기다렸다가 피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쉬는 동안 맥주 한잔 해야죠. 아, 그래도 이거 뷰, 아, 너무 좋다. 여기에 대한민국이 숨어 있습니다. 한번 대한민국을 한번 찾아보실래요? 여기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요? 대한민국 난 한 번에 보이는데. 이야, 오늘 묵을 장소입니다. 딱 텐트가 한 두 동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럼 잠깐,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박지가 살짝 살짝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다른 게 뭐냐면 이쪽이 동쪽이에요. 이쪽이 서쪽이죠. 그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여기서 뜨는 일출은 정말 멋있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는 <laughs> 일몰은 전혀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게 참 많이 아쉽네요. 자, 피칭 다 했습니다. 우씨, 근데 머리가, 아유, 아까 옷 갈아입어서 다 빠졌나 보네요. 뒤에 뷰 죽이죠. 여기 너무 잘한 것 같아. 자, 세팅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앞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했고, 뒤에도 이렇게 아시죠? 항상 오늘은 특별하게 의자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콜맨 거예요. 헬리녹스 제로체어처럼 그렇게 가벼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쓸만해요. 한 850g 정도 나가더라고요. 어저께 그 그램을 한번 재봤어요, 제가. 그럼 혹시 모르니까 위에 일출이 아니라 일몰 보이나 한번 살짝 앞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몰 한번 보러 가봅시다. 역시나 나무숲이 울창해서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쉽네요. 여기 살짝 사이로 보이죠? 너무 울창해요. 여기가 살짝 단점이 이거야, 단점. 일몰을 못 봐, 일몰. 그래도 저세상 뷰가 있으니까, 그거 용서되죠, 용서. 저세상 뷰. 대신 이쪽이 동쪽이에요, 동쪽. 여기가 동쪽이기 때문에 해 뜨는 건 제대로 볼 수 있을 거예요. 내일 날씨만 좋으면. 제발 좋아라. 그럼 이제 밥 먹어봅시다. 배 너무 고파. 아까 10시에 먹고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자, 먹어봅시다. 자, 오늘은 갈비 포장을 해왔습니다. 아까 아침 10시에 와이프랑 우리 건튼이랑 냉면 먹으러 잠깐 나갔었거든요. 너무 더워가지고. 그때 가니까 거기에 1인분에 12,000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포장을 해서 갖고 올라왔습니다. 자, 그럼 밥 먹어봅시다. 아, 배고파. 아까 10시에 먹고 아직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laughs> 다 식은 거 치고는 그래도 괜찮지 않아요? 누가 빽빽해 와서 갈비를 먹어. <laughs> 원래 여기 바로쿡에다가 데펴서 먹을까 했었어요. 근데 내일 아침에 라면 먹어야 되니까 갈비라면 될까봐 제가 <laughs> 좀 많이 망설여지더라고요. 라면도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봅시다. 계속 먹는다고만 얘기하네. <laughs> 그럼 여러분 먼저 한 입 드셔보시고, 자, 드셔보세요. 자, 와, 괜찮네 여기. 식어도 맛있네. 이거 얼음물이에요. 얼음물. 안 녹았죠? 아까 그 은색깔 팩 같은 게 있는데 그거 택배 배달시켰다니까 왔더라고요. 녹지 말라고. 생각보다 괜찮네요. <laughs> 은박지라 그런가? 잘 안 녹고. 어우, 시원하다. 랜턴 켜갖고 저 구석에다가 한쪽에 짱 박아놨어요, 일부러. 아이씨. 저쪽에다 이제 불 벌레 저쪽에다 다 유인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안 달라붙으니까 참 좋네. 아씨. 크레모아 아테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불을 껐어요. 이건 안에 들어가서 그냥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훈증 기능 일부러 켜놨어요. 혹시 벌레 좀 더 덜 달라붙으라고. 해도 떨어졌으니까 해 떨어진 상태에서 호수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호수뷰 한번 봅시다. 해가 떨어졌는데도 이쁘죠? 아유, 괜찮은 것 같아. 아, 네, 이쁘다. 그럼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아, 죽인다. 이래서 백패킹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요즘에 저 같은 경우에는 백패킹, 캠핑 진짜 나오기 많이 힘들어요. 진짜 자주 나와서 영상을 자주 업로드도 하고 여러분도 자주 찾아뵙고 싶은데, 건튼이를 이제 돌봐야 되는 그 시점이잖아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솔직하게 마나님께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정도 이렇게 보내주는 것도 얼마나 고마워요. 이게 솔직히 요즘 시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내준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거든요. 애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는 이제 발도 못 끼고 손도 못 끼고 이제 같이 애를 육아를 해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이해를 많이 해주는 제 와이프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사랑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밑에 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야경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새벽 4시에 일어나야 돼요. <laughs> 이제 날이 완전 저물어가지고 호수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 그래도 양쪽으로 이렇게 보이죠? 그래도 이 정도 있는 게 어디야? 에이. 그럼 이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내일 뵐게요. 잘 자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드디어 운해를 잡았습니다. 와, 제 인생 첫 운해. 드디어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출은 지금 아직 해가 안 뜨는 것 같으니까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고, 운해부터 먼저 깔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개봉 박두! 와, 근데 날씨가 갑자기 확 바뀌어요. 확. 너무 신기해요. 이게 순식간에 5분 만에 그냥 갑자기 안개가 확 꼈어요. 세상에 갑자기 온통 하얘졌어요. 이게 말이 되나? 어떻게 이렇게 되지? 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와, 진짜 산날씨는 이래서 위험하다는 것 같아요. 와, 무섭다, 무서워. 와.
와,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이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고 이제 얼른 내려가야죠. 오늘 드디어 저 코로나 주사 맞습니다. 이번에 민방위대원들만 해서 코로나 주사를 맞을 수 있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했어요. 그럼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서. 이것도 익으려면 또 시간 걸리니까 그때 동안 살짝 조금씩 정리 좀 할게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안개가 미친 듯이 끄더니만 또 안개가 또 걷히고 있어. 겁나 신기한 것 같아, 산날씨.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신기해요, 신기해, 진짜. 와, 무섭다, 무서워. 이래서 산에서 조난당하고 그러면 무서운 거예요. 어우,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laughs> 정말 오랜만에 사슴벌레 봤어요. 와, 진짜. <laughs> 근데 좀 애기애기해서 귀여워요, 귀여워. 근데 지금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원래 사슴벌레가 살짝 까맣고 이러잖아요. 근데 쟤는 빨개요. 빨간데 옛날에 빨간 사슴벌레 보면 뿔이 이렇게 가 있어요. 옆으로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멋있게. 근데 그것도 아니고 잡종인가? <laughs> 되게 귀엽게 생겼어. 아씨. 그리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캠핑이든 백패킹이든 어디 가시든 간에 이렇게 쓰레기 봉지, 종량제 봉투든 그냥 일반 봉투든 아무거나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챙겨서 내려가세요. 그래야지 다음 사람도 기분도 좋고 나도 기분도 좋고 환경도 유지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MK박캠핑 캠페인. 오, 일출, 일출. 오씨, 안개 걷히니까 해 뜬 거, 해 떴어, 해 떴어. 아씨. 갑자기 씨 안개 걷히더니만 이번에 해가 떴어요. 근데 해가 이미 이만큼 이만큼 올라가 있네. 너무 아쉽네. 잡았었어야 되는데. 근데 운해가 저쪽이 어마어마하게 진짜, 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와. 어차피 라면 있는데 시간도 걸리고 좀 더 보죠. <laughs> 와. 그럼. 아, 좋다. 아침부터 뛰어다녔더니만 <laughs> 덥네, 더워. 아따, 어? 덜 익었나? 어이씨. <laughs> 그래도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가지고 새벽에 한번 깼어요. 어저께 밥하고 고기를 그렇게 먹었는데도, 씨, 왜 배가 고팠지? 참 신기해. 산타만 그런가, 원래? 오, 잘 익었네. 덜 익은 부위도 있네. 아이, 이런 씨. 자, 그럼 여러분들도 한 젓갈, 한 젓갈 하시고.
어제 밤에는 이상하게 무섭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저께 등산객분이 오셔가지고 여기 멧돼지 겁나 잘 출몰한다고 막 말하고 막 겁을 주고 막 그러고 가더라고요. 귀신 무서운 거 막 이런 게 아니라 멧돼지 막 이런 게 나와가지고 괜히 그럴까봐 그게 무섭더라고요, 저는. 와, 산행할 때 조심하세요. 저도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어우. 뭐 하냐고요? 내려가야죠. 이제 볼장 다 봤잖아. 빨리 내려가서 이제 코로나 주사도 맞고 해야죠. 이따 내려가면서 여기 박지가 또 있어요. 혹시 그쪽으로 지나가게 되면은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빨리 정리하고 내려가자. 자, 여기서 이제 백패킹을 마치고 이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안개가 슬금슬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제 박지 깨끗하게 이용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야, 깨끗하게 이용했어요. 그럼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개가 지금 계속 자욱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내려갔다 올라갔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참 산날씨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그럼 얼른 집에 가서 쉬었다가 이따 2시에 주사 맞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주사 인증도 올리도록 할게요. 자, 집에 갈게요. 제가 어제 올라온 길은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이쪽 길로. 그럼 오늘은 반대편으로 해서 여기 이쪽 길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요시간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올라온 길 한 45분 정도 걸렸고 오늘은 봉수터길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이쪽 길로 내려가다 보면은 또 빠지는 길이 하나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거길로 가게 되면은 박지가 또 있다고 합니다. 혹시 가다가 또 새로운 박지가 있게 되면은 제가 그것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기랄. 아파. 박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아, 아파라. 아, 아파라, 씨. 어우, 더럽게 아프네, 씨. 어우, 씨. 으. 어우. 아, 씨.
아, 씨. 어휴! 여러분 이렇게 산행하실 땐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한눈 팔고 다니면 안 돼. 제 카메라 본다고. 아유, 부지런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 크게 안 다쳐서 다행이지, 씨. 아유. 자, 가자. 아까 넘어졌을 때 크게 안 다쳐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아까 여기 만약에 이런 절벽 같은 데 있잖아요. 이런 데서 넘어졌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진짜. 아직도 아찔하네요. 아유, 혹시 여기서 굴렀어봐. 아유, 우리 건트리 어떻게 봐. <laughs> 아무튼 다치질 않았으니까 다행입니다. 여러분, 저 안 다쳤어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 멀쩡해요. 그럼 이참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자.
자, 조심하게 산행하자.
떠나자.
그럼 거의 다 내려왔어요, 지금. 아까 새로운 박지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아씨, 제가 지도를 잘못 봤나봐요.
또또와 함께 가자.
<laughs> 아예 그냥 밑으로 내려와 버렸어요. 아, 바보 같아.
자신을 믿고 사랑해.
쿵쿵쿵.
다 할 수 있어.
<laughs> 그럼 거기는 제가 다음에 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또와 떠나보자. 캠핑 옆에 떠나자.
거기는 산행이라기보다는 트레킹이 좀 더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여러분들도 갔다 오실 거예요.
떠나자.
다음에 또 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또와 함께 가자.
그럼 얼른 집에 가서 조금만 쉬었다가 이따 2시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신 맞으러 가야죠.
떠나자. 떠나자.
그럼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또와 함께 가자.
MK박캠핑의 떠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MK 캠핑.
그럼 안녕. <laughs>
다 맞으셨고요.